평소에 간과하기 쉬운 신장 건강에 관한 정보를 전해드리면서 제대로 된 후코이단 제품을 드셔야 신장에 해를 끼치지 않는다는 점을 설명해드리기 위해서 네, 오늘 이 자리에 어, 우미노시즈쿠 후코이단의 신디 최 매니저님 모셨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오랜만이에요.
네, 너무 오랜만에 초대해 주셔가지고. <laughs> 네, 잘 지냈습니다.
잘 지내셨죠? 네. 근데 뭐 굳이 그 저희 시간에 이렇게 말씀 안 드려도 워낙 유명한 제품이고 많이들 구입하지 않으세요?
네, 많이.
네.
왜냐하면 저희가 이제 처음으로 후코이단을 개발하고 연구해서 이제 보통 이제 건강보조식품은 임상실험 같은 거를 자사 제품으로 하는 데가 거의 없어요.
아.
근데 후코이단도 우미노시즈쿠 후코이단이 후코이단 연구하는 연구센터가 엠피오 후코이단 세계적으로 한 군데밖에 없는데 그 엠피오 후코이단에서 이십 년 넘게 연구에 사용되어지고 있는 제품이기 때문에 저희 오늘도
네. 음.
네.
올라오면서 이제 고객분 한 분한테 전화를 받았는데 어, 저희가 토렌스에 위치해 있거든요.
네. 음.
근데 토렌스의 가장 큰 병원이 리틀메리 병원이에요.
아.
그 리틀메리 그 병원에서 그 의사 선생님께서 우미노시즈쿠 후코이단을 먹으라고 추천을 해주셔서 오늘 상담을 또 방문하셔서 하신 분이 계세요.
오.
그러니까 저희가 보통 이제 건강하신 분들이나 이제 아프신 분들도 일반인 분들 많이 드시지만 대부분은 의사 선생님들이나 간호사분들 그런 분들이 고객층이 굉장히 많습니다.
네. 아. 참 그만큼 이제 오히려 그 저 의료 전문가 되시는 분께서 소개를 할 만큼 네, 그렇게 또 검증도 되고 네, 입소문도 많은 그런 제품이 되겠습니다.
네, 맞습니다.
네. 오늘은 특별히 신장에 관한 건강 정보를 준비해 오셨다고 들었어요.
근데 신장 어
특별히 신장에 대해서 준비를 하신 이유가 있을까요?
제가 이제 상담을 하다 보면은 대부분은 이제 많은 분들이 상담을 의뢰를 할 때 건강보조식품을 드실 때 가장 우려하시는 부분이 아까 오프닝 멘트에서도 아나운서님이 말씀을 해주신 것처럼 신장.
그러니까 약을 너무 많이 먹으면 네, 그 버린다 뭐 이런 그 신장을 버린다 뭐 이런 얘기를 하도 듣다 보니까 음.
맞아요. 네. 맞아요. 근데 병원에서 처방해준 약들 같은 경우는 그 안에 케미컬이 들어있잖아요.
음.
그렇기 때문에 신장을 상하게 해요. 그러니까 특별히 뭐 성인병으로 뭐 혈압이나 특히 당뇨 약 많이 드시는 분들은 이제 신장 많이 이제 상하셔가지고 나중에는 투석까지 받으시는 분들 많이 봤고요.
아. 음. 아이. 음. 네.
그리고 이제 아프셔가지고 병원 치료 받으시는 분들 중에서는 그 또 치료약의 부작용으로 또 나중에 치료는 잘 됐는데 나중에 보니까 신장이 다 망가져 있어요.
네. 음. 음, 음.
음.
그런 경우도 안타까운 경우가 많고,
아.
네.
그리고 또 이제 제가를, 제가 이제 조사를 해본 결과 한국인 인구 중에 약 일곱 명 중에 한 명꼴로 이 크고 작은 신장 질환에 노출되어 있다는 것도 말씀드리고 싶고, 또 남자분들 같은 경우는 저희 고객분들 중에 그 전립선 비대증 약 그걸 오랫동안 복용하신 분들이 이렇게 상담을 하다 보면 어느 날 소변이 안 나오시고 소변 보기가 너무 불편하시대요.
음. 음, 음. 네.
그래서 병원을 갔더니 나도 모르게 그 전립선 비대증 약 같은 경우 그냥 의사분 처방만 받아가지고 몇 년 동안 꾸준히 드시는 분들이 많잖아요.
음. 네.
근데 나도 모르게 신장이 망가져가지고 나중에는 또 투석까지 받고, 이게 신장이 또 우리 이 하트 심장하고 또 연결이 돼 있어서 소변을 못 보게 되면은 또 이 심장의 위험을 또 생명을 또 위험하게 하기 때문에 오늘은 특별히 어, 신장에 관한 정보를 좀 잠시 전해드리면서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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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또 우미노시즈쿠 후코이단이 이 신장이 안 좋으신 분들이 많이 드시는데 왜
네.
그지 실제 어.
많이 드시는지 그걸 또 설명드리고 싶어서 준비해봤습니다.
그래서 오늘 신장 얘기를 하시는 거하고 후코이단하고 어떤 관계가 있을까? 그게 전 좀 궁금해요. 네, 어떤 효능이 있을지.
그러셨구나.
물론 일단 신장부터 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럴까요? 네.
네.
일단 뭐 신장이 어디에 있는지는 알고 계시죠?
그렇죠. 뭐, 이, 근데 이 어딘가에 붙어 있는데,
<laughs>
네.
네.
신장 같은 경우는 모양이 이름처럼 강낭콩 형태로 되어 있어서 저희가 이제 보통 뭐 저희는 이제 신장이라고 하는데 많은 분들이 콩팥이라고 많이 알고 계시잖아요.
음. 콩팥이라고. 음. 음.
그 신장은요, 어, 위치를 말씀을 드리면 우리 아랫배, 아랫배 이제 뒤쪽 좌우 하나씩 두
음. 음.
네.
음.
개가 자리에 있고요. 그리고 신장이 하는 중요한 이론은 우리가 신장 그러면은 간하고 신장 그러면은 아, 해독을 해준다.
음.
요렇게 많이 알고 계시잖아요.
그렇죠.
예, 근데 신장이 의외로 또 하는 일이 굉장히 많은데 이 신장 안에 사구체라고 하는 모세혈관 덩어리가 있어요.
네.
그 모세혈관 덩어리가 체내 노폐물을 거르는 필터 역할을 하고, 그래서 이제 찌꺼기를 소변으로 배출시키는 역할이 이제 신장의 대표적인 역할이고요.
음. 음.
또 신장은 우리 몸에 이제 수분량하고 또 전해질, 산성도 등을 일정하게 유지시켜주는 그런 기능도 있고, 그리고 또 혈압을 유지시켜주고요.
아, 어. 네.
또 빈혈도 교정하고, 그리고 칼륨, 인 등 이렇게 대사작용에, 그러니까 우리 여러 호르몬을 생산하고 활성화시키는 또 내분비 기능도 담당을 하는 생명 유지에 아주 중요한 일을 하는 게 바로 시, 신장이에요.
어. 어. 그러네요. 그러네요.
음.
그리고 제가 아까 이제 심장하고도 좀 연관이 돼 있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네.
네.
또 이제 심장에서 나온 혈액의 사분의 일을 이 신장이 공급을 받는다고 하고요.
많이 봤네.
네.
네.
그래서 하루 약 백팔십 리터의 혈액을 걸러서 이제 각종 노폐물을 일에서 이 리터 가량의 이제 소변으로 만들어서 배출시킨다고 해요.
네. 어.
신장이 거의 우리 몸의 정수기네.
그러니까 아주 중요한 장기라고 말씀드릴 수 있고요.
어.
일을 많이 하네요. 숫자로 얘기를 들어, 듣다 보니까.
아니, 피를 심장이 만들어낸 피의 사분의 일을 신장으로 보낸대잖아.
그쵸. 굉장히 많아요. 네, 아주 중요해요.
네.
그러니까
어.
어.
생명 유지에 가장, 그러니까 신장이랑 간이 멈춰버리면은 저희가 살아갈 수가 없는 거예요.
그렇겠네요.
그리고 신장은 보통 이제 병원에서 약 많이 드시는 분들은 이제 투석을 해야 되는 안타까운 경우가 많은데 신장이 한 번 망가져 버리잖아요.
음.
이거는 회복이 안 돼요. 그리고 신장 기능이 한 십오 퍼센트 이하로 떨어지게 되면은 이제 투석 아니면 신장 이식이 필요하기 때문에, 그러니까 아까 저희가 들어와서 뭐 삶의 질이 저희가 잠을 잘 못 자니까 삶의
아. 이식? 음, 음.
어, 제가 잠을 좀 <laughs> 잘 못 자서
질이 <laughs> 떨어진다고 <laughs> 저도 마찬가지인데,
음,
어젯밤에 특별히 못 자서 뜬 눈으로
네, 네.
음.
나왔습니다.
<laughs>
지금,
<laughs>
너무
지금 저만 잘 자는 거예요?
어, 예, 어.
<laughs> 근데 너무 피부가 좋으셔가지고 잘 잔 거 알
음.
그죠.
것 같아요.
예, 샘나죠, 저러면. 네.
네, 그런 것처럼 이제 신장 기능이 안 좋고 하면은 일단 몸도 붓고 피곤하고 잠도 잘 못 주무시고
음.
네.
삶의 질을 또 떨어뜨리잖아요.
음.
그러니까 신장이 그만큼 중요하다는 거. 그렇기 때문에 미리미리 관리를 좀 하시는 게 중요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음.
말씀 전해주신 거 들어보니까 우리가 신장을 간과할 일이 아니구나. 이게 보통 중요한 장기가 아니네.
네. 근데 초기에 좀 사인이 있으면 좋겠지만 사인도 별로 못 느끼다 갑자기 이렇게 아파지면 더 곤란할 것 같은데요. 그렇다면
어떤 증상으로 우리가 감을 잡을 수 있나?
네, 초기라고 생각된다 그러면 빠른 조치가 굉장히 중요할 것 같다는 생각이 드네요.
그렇죠. 네, 맞아요. 근데 일단은 당뇨 있으신 분들은 일단 단백뇨가 이제
음.
음.
소변으로, 네, 거품이.
거품, 음.
근데 이 말씀을 드리면 어떤 분들이 이제 소변을 유심히 보면은 저희가 소변을 참다가 막 소변을 보다 보면 거품이 막 <laughs> 생기잖아요.
거품 생겨요. 음.
근데 그 거품이 이제 어느 정도 삼, 뭐 십 초, 십오 초 정도에 사라지면 괜찮고 이제 지속적으로 그게 사라지지 않고 계속 있을 때 그때는 이제
음, 음.
아.
신장에 조금 이상이 있다고 생각을 해보시고 병원에 가시면 좋고요.
아, 아.
네.
그리고, 어, 물을 많이 마시지 않았는데도
음.
음.
소변을 뭐 하루에 뭐 열 번 이상 보신다든지 아니면은 물을 반대로 이제 소변이 거의 안 나온다든지 물을 많이 마셨는데도 그러면 이제 좀 신장 기능이 좀 안 좋은 증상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 그리고 이제 소변에 이제 피 나오는 혈뇨 보실 때, 그리고 소변 보기가 힘이 들고 이제 일단은 소변 색깔이 굉장히 짙어지거나 아니면 소변에서 좀 이제 예전에는 없었던 이제 악취가 좀 나거나 단 냄새 요런 게 나면은 이제 신장 질환에 조금 이상이 있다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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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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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아하, 아하.
그리고 이제 좀 진행이 되다 보면은 손, 발, 얼굴 이렇게 붓는 부종이 나타나고요.
아.
그리고 이제 요독증으로 인해서 몸이 막 가려워진대요.
어.
오.
그러니까 몸이 가려우면은 간이 좀 안 좋아졌다고 많은 분들이 알고 계시는데 신장 기능이 안 좋아져도 이렇게 요독증으로 인한 가려움증이 생길 수 있고요.
네. 네.
그리고 또 많이 또 병이 진행이 됐다.
음.
그러면은 옆구리 통증 또 나타날 수 있다고 하니까
음. 음.
네.
소변 건강하고요. 그 뭐 당뇨, 방광, 전립선, 요도 이런 게 다 소변 건강하고 연관이 있기 때문에 평소에 소변에 좀 이상이 있다 싶으면은 정기적인 검진 초, 통해 가지고 초기에 좀 발견을 하시는 게 중요할 것 같아요.
정기, 정기적으로 피 검사 받으셔요. 잘 받으셔야 될 것 같아요. 혈액, 혈액 검사.
너무 잘 받으셨다. 예.
네.
왜냐하면은 보통 이제 연세 드신 분들은 이렇게 때마다 병원에서 이제 스케줄을 해서 하는데 젊으신 분들.
가시죠? 네, 네, 가시죠. 어, 이게 육십 전에는 아유, 뭐, 일 년에 한 번, 아유, 일 년에 한 번도 많아, 뭐, 이 년 괜찮은데, 뭐, 이러고 내 몸 내가 알아, 이러면서 가잖아요.
네. 네.
근데 이, 어느 정도 형님, 누님들은 병원에서 의사분들께서 정기적으로 받으시라고 딱 스케줄링 해주시잖아요.
음. 맞아요.
그, 그래야 돼, 그래야 돼.
근데, 음. 근데 젊으신 분들 보면은 이게 언제까지나 젊다는 생각이 좀 있으신지 몰라도 이제 하루아침에 안 좋아져서 오시는 경우가 너무 많아요.
그러니까 아직은 괜찮다고 생각하는 경우가 있죠.
네. 그리고 뭐 병원약 먹는데 뭐 병원약이 바로 신장에 해를 끼치는 첫 번째 요인이기 때문에 일단은 병원약 드시면은 신장이나 간 검사는 정기적으로 해주시는 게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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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하셔야. 음.
음.
좋습니다.
그럼 여기서 호-, 후코이단이 어떤 작용을 해서 신장계통의 질환에 도움이 될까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이제 그게 포인트라.
네.
<laughs> 제가 신장 질환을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신장이 얼마나
어.
아, 네.
중요한지 말씀을 드렸던 이유도 어, 후코이단이 신장에 어떻게 도움이 되는지 알려드리고 싶어서 이렇게 나왔는데, 일단은 후코이단 그러면은 제대로 만들어진, 그러니까 검증받은 후코이단을 드셔야지 신장에 무리를 주지 않고 오히려 신장에 도움을 드린다는 점을 먼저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음. 네.
일단은 신장의 대표적인 원인이 제가 이제 당뇨, 고혈압 큰 요인이 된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음. 음.
근데 후코이단은 구조 자체가 바다의 갈조류에서 추출을 했잖아요.
음.
이 바다에서 갈조류에서 추출한 이 후코이단은 황산화 다당, 다당체 성분이에요.
음, 음.
그래서 이제 후코이단 연구하는 그 엠피오 후코이단에 의하면 이 후코이단의 끈끈한 그 난소화성 식이섬유 성분이 식후에 갑자기 급격히 올라가는 혈당, 식, 그러니까 우미노시즈쿠 후코이단을 딱 드시잖아요.
네. 음.
그럼 식사를 하시고 난 다음에 소화가 천천히 되게끔 도와드려요.
어.
그래서 혈당이 급격히 올라가는 거를 막아드릴 수 있는 그 작용을 해드릴 거고요.
아, 아. 네.
네.
그리고 신장 건강 핵심, 바로 깨끗한 혈액 유지잖아요.
네.
근데 이 깨끗한 혈액의 유지를 돕는 게 대표 주자가 바로 황산화 식품이거든요.
음.
그러면은 이 황산화 식품의 대표 주자가 바로 후코이단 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고요.
음.
황산화 식품이라는 거를 보통 이제 황산화, 황산화 식품 해가지고 저희가 브로콜리나 블루베리 이런 제철 과일, 야채 많이 드시잖아요.
음. 음. 네.
이 황산화 식품이라는 거는 말 그대로 산화를 막거나 지연시키는 데 도움이 된다는 뜻이거든요.
음.
우리가 이제 예전에 이제 집 처마에 이제 못이 박혀 있잖아요. 그 못이 이제 비가 오거나 뭐 날이 더워지거나 이러면은 그 못이 햇빛에 노출이 되면 빨갛게 변하잖아요.
음.
그것도 이제 노화가 되는 거, 산화작용이잖아요.
산화, 산화작용이죠. 음.
우리가 이제 바나나, 아보카도 너무 <laughs> 좋아해서 이제 저도 집에 많이 사다 놓는데 이게 시간이 지나면은 안 먹으면 검게 변하잖아요.
음. 네.
네.
이것도 산화작용.
네.
근데 우리 몸도 똑같아요. 나이가 들어감에 따라서 모든 장기가 노화가 오는 거예요.
음.
우리가 노화하면은 뭐 얼굴에만 노화가 온다고 생각하시는데 제일 중요한 거는 장기에 대한 노화.
그렇죠.
그게 바로 산화가 진행되장, 진행되는 과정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는데, 맞아요.
그러니까 얘네들이 제 기능을 잘 못하더라고. 네.
그러면 우미노시즈쿠 후코이단은 바로 황산화 식품의 대표주자, 황산화 덩어리예요.
음.
덩어, 덩어리.
음, 음.
음.
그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어요.
이, 그래서 이 제품이 바로 그런 신장에 관련된 여러 가지 기능들을 갖다 정상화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다라고 생각할 수 있는 거군요.
그렇죠. 그리고 우미노시즈쿠 후코이단 하면 후코이단 이미지가 너무 강해가지고 후코이단만 들어있는지 아는데 그게
음. 네.
네.
아니라 저희는 그 바다의 파워. 그러니까 저희가 들어있는 원료는 보통 이제 한 가지 갈조류만 사용하는 후코이단이 대부분이거든요.
음.
근데 한 가지 갈조류만 사용하게 되면은 그거는 반쪽짜리 효능밖에 내지 못하기 때문에 그 엠피오 후코이단에서 후코이단 연구하는 연구센터에서 분명히 언급을 한 게 제대로 된 후코이단 효능을 내려면은 모즈꾸, 그 다음에 미역귀, 그리고 아가리쿠스 버섯, 그것도 뿌리 균사체, 이 세 가지 많이 들어 있어야지 제대로 된 효능이 낼 수 있다는 임상실험 결과가 분명히 엠피오 후코이단에 나와 있고, 혹시 지금 방송 들으시는 분들 중에서 엠피오 후코이단의 연구 자료 같은 거를 어, 구글에서 서치해 보시면 거기에 후코이단의 전반적인 그 인포메이션이 다 나와 있거든요.
아. 음. 음. 네. 어. 음. 네.
그러면은 다른 후코이단 뭐 많이 있잖아요.
음.
그 후코이단의 인포메이션을 보면은 거의 다 구십 퍼센트 이상이 바로 엠피오 후코이단의 연구, 임상 실험 결과 인포메이션을 쓰는 거를, 예, 인용을 하는 거예요.
아, 인용, 인용, 인용하는 거예요? 어, 어.
근데 거기에 보시면 거기서 사용하고 있는 그 제품이 바로 에프에이엠이거든요.
음. 어.
그게 복합 후코이단인데 그
네.
네.
복합 후코이단도 어디에서는 이제 우미노시즈쿠 후코이단이 세계 최초 복합 후코이단이다. 그래서 이것저것 섞는 게 복합이 아니에요.
음.
분명히 모즈꾸, 미역귀, 아가리쿠스 뿌리균사체,
음.
음.
바로 우미노시즈쿠 후코이단에 들어있는 그 세 가지만 있어야지만 제대로 된 효능을 보실 수 있다는 점을 강조드리고 싶고요.
음. 아하, 아하. 음.
네.
그래서 어, 시중에 많은 후코이단이 이렇게 저희처럼 이렇게 금색이에요.
음.
대부분이 다.
음.
그래서 많은 분들이 전화가 오면은 어, 우미노시즈쿠 후코이단 제품 샀는데 몇 알씩 먹어야 돼요? 이렇게 말씀을 하시거든요.
네.
네.
근데 알아보면은 이 제이에이치에프에이가 없어요.
어.
음.
그냥 금색이니까
어.
네.
많은 분들이 우미노시즈쿠 후코이단인지 알고 오리지널인지 알고 구매를 하셔서 저희한테 전화를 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다른 인증 마크, 이 제이에이치에프에이가 있어야지만 이 후코이단의 효능을 인증을 받은 인증 마크거든요.
음.
에프에이 자파 마크예요.
제이에이치에프에이가 음, 저, 어, 어.
네, 이 마크만 있다면 우리가 이제 의약품, 이게 약은 에프디에이 승인을 받잖아요.
네.
근데 건강보조식품 같은 경우는 에프디에이 승인을 받는 게 아니라 등록을 하면 누구나 판매가 가능해요.
음. 음.
그러면은 어, 많은 인증이 있어요. 위생에 관련된 뭐 해썹이나 몽드 셀렉션 이런 거 저희 다 기본적으로 갖추고 있지만 그거는 기본적으로 후코이단의 효능을 검증을 받은 건 아니에요.
음. 음.
그러면 에프디에이의 약은 에프디에이 승인을 받는다면 후코이단은 이 제이에이치에프에이 마크만 있다면 이게 안전성과 효능을 동시에 검증을 받은 인증 마크거든요.
음. 아. 어.
이게 또 이게 평생 주는 게 아니라 저희도 몇 년에 한 번씩 또, 또 네, 리뉴를
음. 리뉴얼을 하는구나.
음.
해야 돼요.
음.
재검사를 받고.
음.
네.
그렇기 때문에 뭐 다른 인증 마크나 아니면은 뭐 숫자 같은 거, 그거는 그 회사에서 만든 거지 이렇게 공인기관에서 인증을 받은 게 아니에요.
음. 음. 네.
근데 또 연세 드신 분들은 또 요런 것도 눈이 나쁘셔서 또 일일이 확인이 어려우시잖아요.
음.
그래서 저희가 비교해 보시라고 이렇게 우미노시즈쿠 후코이단 무료 책자와
네.
음.
이렇게 체험하실 수 있는 무료 샘플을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그 책자를 저를 주셨기 때문에 제가 저쪽 가서 보여드릴게요.
<laughs>
네.
음.
그러면 이 무료 책자는 연락을 드리면 저희가 이 자료들을 상세하게 받아볼 수 있는 건가요?
네. 그렇죠. 팔육육 오육육 구공구원으로 전화를 주시면 무료 책자뿐만 아니라 우미노시즈쿠 후코이단 체험하실 수 있는, 지금 다른 후코이단을 드시고 계시다면은 저희 무료 샘플을 받으셔서 한번 비교를 해보세요.
네. 네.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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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비교를 해보실 때 그냥 해보시는 게 아니라 저희가 이 책자에 보시면은 무료 샘플 드시는 법을 이렇게 저희가 딱 해놨거든요.
네. 네. 네.
입에서 저희 제품 같은 경우는 어, 식물성 캡슐이에요.
네.
여기 이렇게 돼 있어요.
그래서 네네 네 맞아요.
네. 마이크를 좀 같이 써주세요, 김영준 씨.
<laughs> 어, 네네.
이렇게, 이렇게 돼 있어요.
네.
그래서 지금 이런 책자로
본사로 연락하시면 받으실 수 있는 책자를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이거 무료로 다 주시는 거죠.
무료로 드리는 거예요.
이 안에 이렇게 자료들이 다 들어있어요.
네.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네.
네, 요즘에 또 원전 걱정하시는 분들에서 방사능 저희가 삼중 구조를 어떻게 검사하고 있는지, 또 원료를 이 레이블에 나와 있는 뭐 보면은 원료를 진짜로 이 원료를 썼는지, 그리고 이 안에 들어있는 그만큼 후코이단이 들어있는지 이런 것도 저희가 다 검증을 하고요.
꼼꼼하게 비교하실 수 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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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거는 샘플인가요?
네, 샘플입니다.
어, 샘플이라서 직접 열어보실 수도 있고
네.
네.
드셔보실 수도 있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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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드셔보실 때 꼭 입안에서
네.
네.
녹여가지고 이렇게 씹어서 드셔보셔야 돼요.
네. 어, 오늘 샘플 세 가지 종류를 가지고 나오셨는데요.
왜냐면은 네, 저희가 이게 타업체, 네, 비교하기 위해서
비교하기 위해서? 네.
아, 이게 세 개가 지금 현재 다 다른
다 다른 애들이에요.
네,
거예요?
네.
보면은 하나는 저희 거예요.
네. 좀 잘 보여주세요. 김영주 씨
네.
그러면 제가, 제가 이렇게, 이렇게 할게요.
바닥에. 예.
손에다 놓을게요.
네,
네.
이러면, 네.
어, 예.
맞습니다.
보여요.
음, 보여요?
네.
후코이단은 바다의 갈조류에서 추출을 했기 때문에 일단은 짙은 갈색을 띄어야 돼요.
네.
근데 시,
네.
짙은 갈색을 띄어야 된다 그러면 이건가?
맞습니다.
어.
근데 시중에 보면은 이렇게 흐린 갈색이나 흰색을 띈 게 있어요.
네.
근데 또 여기서 중요한 거는 이렇게 짙은 갈색을 띄어야 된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더니 어떤 데는 캡슐을 또 짙은 갈색을
네.
아.
아.
속을 볼 수 없게.
음.
네.
근데 캡슐 자체도 이거는 동물성 캡슐이에요.
아.
근데 저희는 식물성 캡슐이기 때문에
식물성 캡슐이구나.
네.
입안에 넣어서 그냥 침으로 녹여서 씹어 드셔도 되고요.
네.
그러면 이제 입안에 염증이나 피곤하신 분들은 바로 아실 수
네.
입안에 염증이라니까 바로 하나 넣어봐도 돼요?
있어요. <laughs> 네네네.
네.
씹어서 드시면 좋고요.
씹어서요?
네네.
네. 녹여서 먹는 게 아니라 씹어서.
네.
네.
녹여서 씹어서.
녹여서 씹어서.
네, 네. 이거 보시면은 제가 이거를 한번 보여드리고 싶은데, 네.
네. 열어드릴 건가요?
일단 시중에 다른 제품을 보시면은 일단은 색깔이
네. 네. 매니저님, 저 화면을 보시면서 종이의 각도를 좀 맞춰주시면
네네. 네네.
요 밑으로 좀 내릴게요.
감사하겠습니다. 네.
요렇게.
네네.
네.
이렇게
그러면 저 흰 종이 위에
음.
맞습니다.
세 가지 캡슐을 다 비교하면서 보여드리고 있는데요.
네. 네.
칼라가 이렇게 극명하게 다를 수 있는 거예요.
예, 이렇게 다릅니다. 네.
와, 지금, 네.
그러니까 시중에 그냥 물로 꿀꺽 삼키시잖아요. 안에 내용물을 확인을 안 하시잖아요, 보통은.
네. 네.
근데 꼭 이렇게 확인을 해보셔야 돼요.
네.
그리고 이렇게 손으로 이렇게 한번 이렇게 이렇게 해보세요. 네, 가루를.
가루를요.
그러면은 일단 가루가 입자가 굉장히 고와야 합니다. 근데 이렇게 거칠거칠하다는 거는 그 안에 후코이단 말고 다른 성분이 많이
네.
음, 음.
이제 첨가가 됐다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네.
네.
지금 씹어 드셨는데 어떠세요?
맛이 어때요, 김영준 씨?
일단 캡슐은 다 녹았고요.
네,
네.
네, 그리고 짭짜름한 느낌?
맞습니다.
네, 바다의 그 느낌이 그대로 다 들어오네.
네, 그 맛과 향을 느끼실 수가
네.
음.
있고, 있으셔야 돼요.
근데, 근데 역하지 않아요. 음.
그래서 보통 위가 안 좋으신 분들은 아무리 비타민이라도 소화를 잘 못 시키세요.
음.
그래서 꼭 그렇게 입에서 녹여 드시잖아요. 그러면 저희 거는 위를 감싸주는 또 위를 코팅해주는 역할을 하거든요.
음.
그래서 가장 먼저 입안에서 워킹을 하고 입안의 염증이나 입이 이렇게 뭐 불을 탔다거나 이러면은 거기다가 이렇게 하셔서 각을 하시면 되고요.
네. 음. 잠깐 머물고 있으면 되겠구나.
네, 맞습니다.
음.
그리고 이게 식도를 지나서 위를 코팅하고 이제 소장에 가서 면역력을 지원하고 이게 아까 식이섬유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음. 음. 네네.
그래서 식이섬유기 때문에 또 장에 가서 대장을 운동시켜 드려요. 그래서 변비 치료받으시는 분은 변을 잘 못 보시잖아요.
음. 네.
그래서 저희 제품 드시는 분들은 일단은 에너지가 나고 소화가 잘 되고 잠을 잘 주무시고 그리고 이제 변이 좋아졌다는 말씀을 많이 하시는데
음. 음. 음.
네.
이게 그렇죠.
건강해진 거네요. 음.
그리고 제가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이게 황산화 식품 덩어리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네.
네.
그렇기 때문에 저희 제품은 많이 드셔도 내성이나 부작용이 없고 오히려 이제 병원에서 처방받으신 약과 같이 드신다면 신장을 보호해주고 신장 기능을 더 좋아지게.
보호할 수 있는. 음. 음. 개선할 수 있는.
보통 이제 아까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신장은 한번 망가지면 회복이 안 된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음.
네.
의외로 저희 제품 드시고 이 신장 기능이 좋아지신 사례가 많아요.
음.
네.
그분하고 직접 이제 전화를 연결해 드릴 수도 있을 정도로 그 사례가 굉장히 많으니까 일단은 팔육육 오육육 구원구원에 전화를 주셔서
음.
네.
저희가 구매를 먼저 이렇게 포스하는 건 아니에요. 일단 건강을 위해서 드시는 건강보조식품 제대로 된 후코이단 제품 드시기를 권해드리고 싶어서 제가 이렇게
네.
네.
이제 샘플을 먼저 보내드리면
네.
네.
그거를 이렇게 보내드리는 거를 try 해보시고 입에서 녹여서 역하지 않고 맛있으니까
try 해보시고. 음. 네.
네.
네, 건강한 삶을, 그러니까 삶의 질을 좀 더
네.
맞아.
좋게 하셨으면
음.
음.
좋겠습니다.
잇몸 특히 안 좋으신 분들, 입안에 염증 나신 분들 한번 물고 계셔 보시기
네.
저도 어젯밤에 여기 항상 잇몸이 이게
바라겠습니다. 음.
네.
크라운을 해도 그 사이가 뜨잖아요.
음, 그럼요.
그럼 항상 거기에 음식이 들어가면은 네, 맞아요.
그래도 시려. 그래도 시려.
거기가 아파요. 그래서 두 알을 입에서 씹어가지고 거기다 이렇게 붙이고 그냥
음.
음.
잤거든요. 근데 지금은 아침은 괜찮아요.
그러니까.
네.
어, 일단 입자가 달라요.
이,
만져보시고요.
음.
색깔이 눈으로 띄게 다른
바로 네.
음.
색깔이니까 열어보시기 바랍니다.
일팔육육 오육육 구원구원입니다.
맞습니다.
일팔육육 오육육 구원구원이고요. 타주에서 방송 들으시는 분들은 어떻게 하나요?
팔육육 오육육 구원구원으로 전화를 주시면
음.
네.
저희가 이제 바로 무료 배송 상담 다 해드리고요.
상담해드려요. 음.
저희가 이십 개국 언어로 상담 가능하고 오십 개국 분들이 드시기
우와.
<gasps>
때문에 뭐
음.
오.
한국이나 다른, 다른 나라에 계신 분들도 저희가 무료 책자 다 배송해드리고 있어요.
음. 배송해드립니다.
네.
팔육육 오육육에 구원구원이 됩니다. 팔육육 오육육에 구원구원. 전화번호 금방 외우기 쉽죠?
네.
팔육육 오육육에 구원구원으로 연락하셔서 문의하시면 되겠고요. 오늘은 특별히 신장 관련해서 여러 가지 포인트를 짚어주셨는데 아, 이거 도움이 되겠다 싶으시면은 전화하셔갖고 상담 나눠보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자, 오늘 우미노시즈쿠 후코이단의 신디 최 매니저님과 함께했습니다. 좋은 말씀 잘 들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